해외여행이나 출장 시 외국인과의 대화가 어려운 적이 있으신가요? 병원이나 음식점 등에서 외국인의 방문으로 인해 의사소통이 불편한 적도 있으시죠? 나만을 위한 통역 전문가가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엑스퍼트티가 이런 고민을 한 번에 해결해드립니다. 간단한 클릭 한 번으로 통역 전문가를 전화 연결하여 쉽고 빠르게 의사소통을 할 수 있습니다. 전화가 어렵다면 쪽지를 통해서도 간편하게 의사소통을 할 수 있습니다. 외국인과의 의사소통의 어려움을 겪고 계신가요? 세계 어디서나 엑스퍼트티를 지금 바로 시작하세요. 당신을 위한 통역 전문가, Expert T. 한국어도 영어도 베트남어, 중국어까지 할 수 있는데 어디 활용할 수 있는 방법 없을까? 나만의 언어 능력을 활용하여 다른 사람을 도와주고 돈도 벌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엑스퍼트티가 이런 고민을 한 번에 해결해 드립니다. 지금 통역 전문가로 등록하세요. 외국인과 의사소통의 어려움을 겪고 있는 사람에게 통역을 해주고 통역 전문가로 활동하면서 모은 코인을 환급받으세요. 당신을 통역 전문가로 만들어주는 Expert T.
Xin chào 환김 ở đâu?
À, Hồ Hoàn Kiếm ạ? Anh đi thẳng đến ngôi nhà 3 tầng, rẽ tay phải, đi khoảng 200 mét. Ở đấy sẽ có khu nhiều nhà hàng ăn, anh đi thẳng từ nhà hàng ăn và sẽ đến ngay Hồ Hoàn Kiếm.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통역관입니다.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아, 제가 지금 베트남에 관광을 왔는데요. 여기는 hanoi예요. 근처에 있는 오안끼엠 호수를 찾아가고 싶은데 어떻게 가는지 베트남 사람에게 물어봐 주세요.
네, 베트남 사람 바꿔주시면 통화하고 알려드리겠습니다. Alo? Dạ, em chào chị. Chị ơi, có một anh là người Hàn Quốc, anh ấy không biết tiếng Việt, anh ấy muốn đi đến Hồ Hoàn Kiếm vậy đi như thế nào hả chị? À, Hồ Hoàn Kiếm hả em? Em đi thẳng đến ngôi nhà 3 tầng, rẽ tay phải, đi khoảng 200 mét, đến khu nhà hàng ăn, em đi thẳng từ nhà hàng ăn là sẽ đến Hồ Hoàn Kiếm. À, vậy à, cảm ơn em, em chuyển máy cho anh ấy giúp chị. 큰 빌딩 오른쪽 방향으로 가서 200m 정도 가면 식당들이 많이 있습니다. 식당들은 지나가면 바로 나옵니다.
아, 그렇군요. 감사합니다. 와, 엑스퍼트티가 있으니 어딜 가도 문제없네.
여행할 때 의사소통이 불편하다면 지금 바로 엑스퍼트티를 켜세요. 쉽고 빠르게 의사소통 문제를 해결해드립니다. 세계를 하나로 묶는 Expert T.